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. 예, 안녕하세요. 예. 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 멋지세요. 아, 안녕하세요, 회장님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
상상대로 음성 이공삼공 음성시 건설을 위해 노력하시는 조병옥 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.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 위원장이신 중부 삼 군 임호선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자, 다음은 충청북도의회 이상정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. 권혁환 귀하를 음성군 주민자치회 시범실시 및 설치 운영에 관한 조례 제팔 조에 따라 음성군 소이면 주민자치회 위원으로 위촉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사일 음성군수 조병옥.
예, 우리 소이면, 소이면 주민자치회 우리 권병관 회장님을 비롯해서 위원님들 한 자리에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이제 금년을 거의 마무리하는 시점인데, 예, 금년 일 년 동안 주민자치회로 전환돼서 어, 일 년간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우리 주민자치회 위원 여러분들이 예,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또, 어, 서로 어, 도와가면서 올 일 년 어, 어느 주민자치회보다 알뜰살뜰 잘 운영된 것 같습니다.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드리고, 앞으로도 우리 권병관 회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소이면 주민자치회가 어, 아홉 개 읍면 중에 으뜸가는 그런 주민자치회로 이렇게 발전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오늘 모처럼 나들이 가시는데 예, 잘 다녀오시고 또 금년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마침 의회가 없어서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권병관 회장님이야 주민자치회원님들 너무 많이 올 한 해 크고 작은 우리 음성군 행사에 앞장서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우리 권영상 또 이렇게 또 신임 임명장 받으신 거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내빈 여러분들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지금 국회에서는 이제 예산 심의가 한창입니다. 우리 군수님 또 우리 안성의장님 함께 우리 음성군 예산 내년 국비 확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보고 말씀드리고요.
하여튼 한 푼의 예산이라도 확보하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일 년을 마무리하는 즐거운 행복한 나들이 가시는데 많은 추억 쌓으시고 또 내년도 계획도 알뜰하게 세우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. 열심히 뒷바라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하신 것들을 잘 차질 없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저도 의해서 우리 동료 의원들과 같이 잘 협조해야 될 말씀드리고, 올 한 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도 신년 계획도 미리미리 세우셔서 내년에도 희망찬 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모처럼 가는 거니까 정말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여러분 반갑습니다. 한자리에서 이렇게 보니까 올 한 해가 이렇게 쭉 어, 이렇게 생각이 나는데요. 특히나 어, 우리 열린음악회 주민자치 작품 발표회 멋지게 했던 그 기억이 새록새록 많이 어, 납니다. 올 한 해 우리 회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정말 어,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. 내년에도 또 아주 좋은 어, 한 해가 되기를 어, 바라겠습니다. 오늘 잘 다녀오시고 저희도 도에서 이제 어, 내년도 이제 본예산 심의를 하는데 어쨌든 우리 소이면 관련한 특히 예산 잘 챙기겠습니다. 저 봉전이 후미리교 다리가 <laughs> 제일 급해서 어쨌든 그것보다 열심히 챙기겠다는 말씀드립니다. 잘 다녀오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서유석 의원입니다. 오늘 예년에 비해서 굉장히 추운데 오늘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. 소이면 주민자치회가 잘 운영될 수 있도록 조병옥 군수님께서 지금 올해 시범 실시하는데 내년에 더 알차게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의회에서 적극적으로 도와가겠다는 말씀드리고요. 오늘 좋은 시간 되시고요. 안녕히 다녀오세요.
안녕하세요. 저 음성군의 박흥식입니다. 우리 존경하는 소이면 주민자치회 권병관 우리 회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, 어, 올 한 해 정말 각종 행사하시고 또 프로그램 수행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오늘 화성시 일원으로 이제 선진지 견학을 다녀오시는데요. 어, 오늘 올 한 해 위안과 위로가 되는 즐거운 여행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쪼록 내년에도 참석하신 군수님하고 의장님, 의원, 의원님들하고 함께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즐거운 여행 다녀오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